이 시간에는 노아의 셋째 아들 셈에 대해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성경은 노아 홍수 이후에 의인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정막 안에 벌거벗고 누워 있을 때 아들 함이 아버지의 행한 행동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이 보여준 행동은 네피림의 피가 흐르는 아내의 미혹으로 타락했음을 보여주는 이 증거가 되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어요. 노아가 농업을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나무를 마시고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셈과 야벳이 옷을 취하여 자기 아버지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을 어, 쳐서 들어가 아버지의 하체에 덮으며 그들이 얼굴이 돌이키고 아, 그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가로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또 하나님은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창세기 이 장 구십 절 이십칠 절. 이 말씀 속에는 제사장 나라의 그루터기로 노아의 셋째 아들 셈을 지정해둔 것이 내포되어 있고요. 셈의 계보를 통해서 장자 약속의 씨 이삭을 낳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시는 계보로 제사장 나라의 백성을 끊임없이 예비해 나가시는 것이에요. 네, 그럼 한편으로는 이 세상 나라에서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제사장 나라의 백성을 핍박하고 미혹하는 세상 나라의 역사를 이어가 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는 구속사의 비밀을 심어놓은 것입니다. 네, 여기서 셈과 야벳은 제사장 나라의 그루터기로 남겨둔 자들을 에펴놓은 것입니다. 셈이 노아의 장남인 셋째 아들이냐에 대해 의견이 분분한데 셈은 노아의 셋째 아들입니다. 성경의 기록을 통해 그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오 장 삼십이 절에는 노아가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노아가 오백 세 될 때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니, 그러면은 이 본문을 통해 셈의 첫 아들 장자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출생 순서대로 기-, 기록한다면 야벳과 함과 셈을 낳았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야벳이 장남인데 불구하고 셈을 먼저 등장시킨 것인데, 이는 셈이 하나님 나라, 즉 제사장 나라의 그루터기 역할을 담당하는 장자의 직분을 드러내고자 함이 되겠어요. 그래서 영적 장자인 셈을 맨 앞에 기록한 것입니다. 노아가 오백 세에는 야벳을 낳고 오백일 세에 함을 낳고 오백이 세에 셈을 낳은 것입니다. 이에 대해 증거로 창세기 십일 장 십 절에는 셈이 백 세 후 홍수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셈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 세 그 홍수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창세기 십일 장 십 절. 노아 홍수가 노아 육백 세에 일어났을 때 창세기 칠 장 십일 절 홍수 후 이 년에 셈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이 년에 셈의 나이가 백 세였습니다. 그러면 노아가 오백 세에 자녀를 낳았는데 노아가 셈을 낳을 때는 노아의 나이는 오백이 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셈은 첫째 아들인 아들이 아니라 셋째 아들입니다. 삼이라는 숫자가 지난, 지닌 의미를 암시하는 여러 증거가 있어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후 아담과 하와가 다시 동침하며 하나님이 아벨 대신 다른 씨로 셋을 주었는데 이 셋이 셋째 아들입니다. 아담은 셋째 날 지었습니다. 셋째 날 되었다고 하는 것은 부활할 수 있는 육의 몸으로 예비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아담을 셋째 날 지은 것은 오실 자의 표상으로 지은 것을 은유하며, 아담의 셋째 아들 셋도 아담의 형상대로 오실 자의 표상으로 지었던 것입니다. 노아의 아들 셈도 홍수 이후 제사장 나라의 그루터기로 예비하기 위해서 노아에게서 셋째 아들로 허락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이것을 증거하기 위해 노아 오백 세에 세 아들을 낳았는데 셈은 홍수 이 년 후에 아르박삿을 낳았을 때 백 세라고 기록해 놓았어요. 이것은 노아가 오백이 세에 셈을 낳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성경은 셋째 아들이라고 명시적으로 기록해 놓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구속사를 알면 셈을 셋째 아들로 예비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셋째 날 지은 아담, 아담의 셋째 아들 셋 등 이 삼이라는 숫자가 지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 여기서 셋이 에노스를 낳은 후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그때에 이르러 사람들이 땅에 제단을 세우고 여호와께서 제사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셋과 에노스는 율법의 선지자 모세와 그의 형 대제사장 아론을 예표하는 것이에요. 아론의 모세의 형이듯 셈과 야벳의 관계에서도 야벳이 셈의 형이 되는 것입니다. 아론은 모세의 형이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형 아론에게 기름을 붓게 하셨어요. 따라서 야벳이 셈의 장막에 거한다는 창세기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은 셈은 율법의 선지자를 의미하는 것이고 야벳은 그 장막에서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을 예표하는 말이 되겠어요. 그리고 야벳이 셈을 통해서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은 것을 나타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모세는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자신은 율법의 선지자로 그리고 그가 기름 부은 세운 그의 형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예표하는 것들을 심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구속사의 비밀을 모세는 지속적으로 증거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노아가 가나안을 저주한 이유에 대해서 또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왜 노아가 일어나서 가나안을 저주했을까요? 가나안의 아비 함은 노아가 포도, 포도주를 마시고 장막에 누워 있을 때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나가서 셈과 야벳에게 아비를 정죄하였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데 아비의 하체를 보고 그들에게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였던 것이에요. 그래서 셈과 야벳은 함의 말을 듣고 그 옷을 가지고 자기의 어깨에 메고 장막으로 들어가 아비의 하체를 덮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말씀을 보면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셈과 야벳이 옷을 취하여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을 쳐가서 아비의 하체에 덮었으며 그들의 얼굴을 돌이켜 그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더라. 창세기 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예, 그래서 이 옷을 어깨에 메었다는 것은 제사장들의 법궤를 매는 비밀한 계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였으며 하나님의 동행하였다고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증거하고 있죠. 따라서 의인 노아가 누워있는 장막은 지성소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셈과 야벳이 뒷걸음으로 들어가서 아비 노아의 옷을 덮었다고 증거하는데 이들이 보여준 행동은 함의 무례하고 악한 행동과 대조를 보이며 그들이 아비 노아를 덮는 옷은 그리스도의 옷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비의 하체를 덮은 옷은 또한 율법의 제사장들이 입는 베로 만든 이 고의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율법을 제정해 주실 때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과 또 대제사장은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갈 때 베로 만든 고의를 입어 허리부터 넓적다리 부분을 가리라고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십이 절 삼십, 사십삼 절을 보면 말씀해 보면 또 그들이 위하여 베로 고인을 고의를 만들어 허리에부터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라고 하라. 아론과 그 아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들은 입어야 죄를 지어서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의 영원히 지킬 규례라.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예, 그래서 노아의 두 아들 셈과 야벳이 옷으로 아비의 노아를 덮었다는 것은 노아를 그리스도의 옷으로 갈아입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구속사를 예표하는 말이 되겠어요. 모세가 지성소와 성소에 들어갈 때 입어야 한다고 아론에게 지시했을 때는 어, 베옷은 제사장들의 죄를 가리기 위한 것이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상의 자랑으로 표현할 수 있는 죄를 가리기 위해 허리부터 넓적다리까지 하체를 가리는 이 고의를 입으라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명령하셨습니다. 베옷을 입는다는 것, 즉 고의로 하체를 가린다는 것은 회개에 합당한 굵은 베옷을 입고 나오는 성결의 필요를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고의를 입지 않고 성소나 지성소에 들어갈 경우 즉사한다고 출애굽은 또 경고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일어나서 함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가나안은 저주하는데, 가나안에게는 뱀의 후손인 혼혈 네피림의 피가 흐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바로 함을 저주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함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은, 가나안은 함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함을 저주한 까닭은 노아가 벌거벗고 누워있는 장막에 아비의 하체를 가리지 않는 채 들어왔기 때문이 되겠고, 또 노아가 누워있는 장막은 지성소를 시사합니다. 포도주를 마시고 벌거벗은 채 누웠다는 노아를 함이 아무 거리낌 없이 보고 나가 형제들에게 고했다는 것은 대제사장이 하체를 가리는 고의를 입지 않고 지성소에 들어온 경우에 해당된다고 모세가 밝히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함의 행동으로 앞으로 제정될 율법에 크게 어긋나는 것을 성경은 암묵적으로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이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또 가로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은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창세기 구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 그리고 노아는 야벳의 셈의 장막에 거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것은 모세가 성막을 짓듯이 셈의 장막을 지을 때 야벳은 그 안에서 제사를 지내는 자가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셈과 야벳은 율법의 선지자와 대제사장을 예표하게 되고 창세기를 기록한 기록하면서 요세, 모세는 하나님의 성막 안에서 제사장들이 율법의 규례와 율법을 따라야 하는 것들을 제시해 놓았어요. 함의 후손들은 제사장 나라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뱀의 후손들로 이 땅에 번성케 되었고 이들은 가나안 땅의 족속으로 번성하여 우상을 숭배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들은 출애굽한 제사장 나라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할 때 이들을 미혹하여 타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게 되는 배도의 길을 가게 되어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들로 택한 그들을 폐하시고 새 언약의 중보자로 독생자 예수님이 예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언약 아래에 있는 율법의 제사장들은 아들의 신분이 폐어지고 종의 신분으로 추수하는데 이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에 합당한 성결의 표와 구원의 표를 이마에 인을 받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첫 언약의 율법을 통해서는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율법은 온전히 지키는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델에서 야곱과의 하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율법 아래 있는 자들 가운데 회개에 합당한 굵은 베옷을 입고 나오는 자들을 구원해 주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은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하나님이 전하신 천국 복음의 말씀으로 기름을 받고 세상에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룩한 성령이 거하는 성전으로 세워지게 되기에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을 후사의 신분으로 이 땅에서 왕권의 권세를 갖고 갖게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